사월, 오월에도 괜찮았었고요.
네.
아, 구, 시월에도 괜찮죠.
음.
구, 시월에 이제 뭐 하시는 분들은 좋은 귀인도 만날 수 있죠. 사업자다 그런다고 하면은 나한테 오다를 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이었었죠.
음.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디 계신 누구신지.
네, 계룡산의 여래사의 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하반기 호랑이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좀 어떤 성향이나 성격 특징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 좀 많이 있나요?
네. 아, 호랑이띠 성격이 좀 급하죠. 고집도 있고요. 남의 위에서 군림을 하려고도 해요. 명예의식도 강하고 자기를 싫어하면은 틀어지면 오래가는 성격이에요. 잘 풀리지 않고, 호랑이띠하고 선인은 대화를 너무 강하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마이너스예요. 오히려 호랑이띠하고 사업하시는 분들, 위에 계신 분이 호랑이띠다 그러면은 이렇게 표현해도 될까요? 딸랑딸랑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 약간 우리 호랑이띠 분들한테 잘해주면 잘해줄수록 잘해주는 게 호랑이띠라는 거네요.
어. 그렇죠.
아,
근데 그분을 내가 이기려고 하잖아요.
호랑이띠는 약간 그런 스타일인가 보네요.
응.
호랑이띠는 되게 강한 사람한테는 되게 강하게 하고 약한 사람한테는 똑같이 약하게 하는.
그렇지. 약하게 하고. 그래.
아, 한편으로는 또 멋있는 성향인 것 같기도 해요.
오히려 호랑이띠가 멋있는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음, 그니까요.
누구나 하고 사람들이 그것을 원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잖아요.
음,
강자가 약자를 짓누르면은 비겁하잖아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싫어하잖아요.
음,
근데 약자를 도와주고 뭐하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존경하잖아요.
그쵸. 음, 그럼요.
그래서 호랑이띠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성질은 있고 군림을 하려고 한다 그러더라도 인정이 있는 사람들이 많죠.
어, 아, 그럼 호랑이띠 분들은 한번 약간 그런 것도 있나요?
네.
한번 호랑이띠 분들은 내 사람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정말 끝나, 끝까지 품고 가는 약간 그런 성향도 좀 있는 건가요?
아니죠. 호랑이띠는 이거 저 사람 내 사람이다 그런다 하면은 그때는 내 사람이에요.
음, 음, 음.
근데 내 사람이 아니다 싶으면은요, 칼같이 자르죠.
과감하게. 실수를 하면은 거기서는 또 칼같이 딱.
아, 실수를 뭐 한두 번 하면 괜찮겠지만서도 여러 번 한다 그러고 자기한테 위에 서려고 한다 그런다고 하면은 절대 안 된다 이 얘기죠.
음. 아, 아, 오케이. 어떤 건지 알겠네요.
음.
그럼 호랑이띠 분들 이렇게 좀 그래도 멋있고 굉장히 또 남, 남자다운 이런 호랑이띠 분들인데 호랑이띠 하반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올해 하반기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고 뭐 하겠지만서도 호랑이띠들도 올해 호랑이띠들이 작년에 그러니까 아픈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
음,
병적으로다가 예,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상반기도 그렇고 하반기도 그렇고
음,
다는 아니겠지만서도
음,
어, 건강 조심해야 되죠.
음.
네, 건강 조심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작년 임인년에 올해 계묘년에 호랑이띠들이 건강상에 이상이 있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음.
사업적으로는 대박 나는 사람들 많아요.
오.
어, 근데 몸으로다가는 건강을 조심해야 되고, 사업적으로는 하여튼 어, 작년에 잘 안 풀렸던 거 올해 복구하는 운이라고 보면 되죠.
사업으로는. 어. 음. 네. 오. 아까 좀 이분들은 금전적인 부분이나 사업적인 부분, 일적인 부분에서 운기는 잘 돌아가지만 하반기에 그래도 몸수는 조심을 해야 된다.
음. 그렇죠.
아.
몸수 조심하고 사업은 괜찮으니까 아마 돈도 사업하시는 분들 돈 들어올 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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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네.
어, 좋네요. 띠를 바꾸고 싶네요. 호랑이 띠로.
어.
<laughs> 어쨌든 근데 하반기에 또 우리 호랑이띠 분들 좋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호랑이띠 분들 이 선생님, 스님께서 봤을 때 좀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달이 있다면은 몇 월 달이 가장 좋아 보이나요? 지금 앞으로 남은 달 중에?
사월, 오월에도 괜찮았었고요.
네.
아, 구, 시월에도 괜찮죠.
음.
구, 시월에 이제 뭐 하시는 분들은 좋은 귀인도 만날 수 있죠.
음.
사업자다 그런다고 하면은 나한테 오다를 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이었었죠.
음. 오, 좋네요.
어.
어, 그러면 어쨌든 하반기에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뭐 전반적으로 좋은 운기도 들어오고 귀인도 들어온다고 하니까 앞으로 잘 나아갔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또 오늘 말씀하신 건 또 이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이건 정말 그냥 참고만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정말 띠만 보고.
네.
그쵸? 왜냐면 본인 생년월일 다 다르고 진짜 이 백 퍼센트 중에 딱 십 퍼센트 정도도 아닌 걸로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십 퍼센트는 되겠죠?
십 퍼센트는 되나요? 아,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 된 거니까 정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또 본인의 생년월일 또 시까지 다 넣어서 보는 게.
<laughs> 네. 어. 그럼, 근데 사주고 점하고는 달라요.
음. 음.
사주는 명리 사주 그러잖아요, 우리요.
네.
사주학. 사주학은 학문이에요. 그건 글로다가니 풀어서 하는 것이고, 어, 이제 영으로다가니 본다 그런다 하면 어느 뭐 산신님의 가피를 얻던가, 아니면 뭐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를 얻던가, 그 뭐 요즘 이제 무당 보살님들 뭐 신 내림 받아서 신의 가피를 얻어서 하시는 분들, 그건 이제 점 보는 거하고는 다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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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오케이.
그래서, 어, 이제 뭐냐 그런다 하면은 직접 상담하고, 아, 성씨를 알고, 예를 들어서 뭐 전주이씨다 그러면은 전주이씨 고향이 어딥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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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물어봐서 예를 들어서 뭐 서울이다 그런다 하면은, 아, 서울에 있는 전주이씨네 그 사람의 조상을 보면은 그 사람의 앞날이 훤히 다 보인다고 할 수 있죠.
아. 보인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스님.
네,
그럼 자세히 또 궁금하신 분들 개별적으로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스님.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